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북한이 거세게 문제를 삼고 한국 정부가 법적 조치에 나선 대북 전단과 관련해 탈북민 등 민간단체들이 일각에서 전단 내용을 왜곡해 알리고 있다며 반박했습니다. 이들은 풍선과 페트병을 통해 북한에 보내는 외부 정보는 역사적 사실과 국제 현실에 근거한 것으로 육이오 한국전쟁과 한국의 경제발전사 그리고 성경 내용이 중심이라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김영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천삼 년부터 대형 풍선을 통해 북한에 전단을 보내고 있는 이민복 대북풍선단 대표는 삼 일 브이오에이에 탈북민들이 외설적이고 저급한 내용을 북한에 보낸다는 일각의 주장은 사실을 심각하게 왜곡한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십칠 년 동안 전단을 보내면서 북한의 김씨 정권을 직접 욕하거나 저급한 내용을 담은 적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저는 욕을 안 했어요. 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실만 알려주면 그들이 알아서 욕을 하게 만들어야지 우리가 왜 욕을 해요. 그러면 더 물러난다는데요.
앞서 알렉산드르 마체고라 북한 주재 러시아 대사는 러시아 타스통신과의 인터뷰에서 탈북민들의 전단이 북한 지도자의 부인을 겨냥한 추잡하고 모욕적이며 포토샵까지 활용한 저열한 방식이어서 북한 수뇌부가 강하게 반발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한국 언론들도 탈북민 단체가 뿌린 전단에 설주의 사랑이란 제목과 함께 외설적 내용이 담겨 있다며 김씨 정권의 최고 존엄을 건드렸기 때문에 북한이 분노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탈북민 단체들은 그러나 그런 외설적인 내용은 수년 전 한국 내 극우 단체가 보낸 것으로 탈북민 단체와는 무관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일부 극우 단체들에서 만들어서 보내는 거지 그게 탈북민이 보낸 게 아니거든요. 저의 생각에는 그게 오히려 반발심을 불러일으킨다고 생각해요. 한마디로 말해서 추잡스러운 그런 내용이잖아요. 남한이 뭐 이 정도밖에 수준이 안 되나. 그 사람들을 뭐 어떻게 깨우치는 것보다도 그 사람들한테 적개심을 더 불러일으킬 것 같아요. 그건.
브이오에이가 실제로 북한의 외부 정보를 보내는 민간 단체들의 전단과 유에스비 내용을 살펴본 결과 남북한의 역사적 사실과 한국의 경제발전사, 성경 등 기독교 선교 내용이 많았습니다. 대북풍선단은 육이오 전쟁은 북한 정권의 남침으로 일어났다는 증거와 김일성 주석이 아닌 미국의 결정적 기여로 한반도가 일제강점기에 해방됐다는 역사적 증거를 통해 북한 정권의 거짓 교육에서 깨어나야 한다는 내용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논란의 중심에 섰던 자유북한운동연합은 김정은 위원장의 이복형 김정남의 화학무기 암살 사건과 고모부 장성택의 처형, 백두혈통의 실체 폭로, 한국경제발전사 등이 전단의 주요 내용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제가 대북전단을 보낼 때 뭐 음란물을 보내니 이런 터무니없는 얘기하거든요. 제가 보내는 대북전단 이 첫째, 진짜 용이 된 나라 대한민국이라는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 사회, 문화 발전 역사를 함축해서 이 육군사관학교 교재로 쓰고 있는 겁니다.
기독교 선교단체인 한국순교자의 소리의 현숙 폴리 대표는 브이오에이에 전 세계 기독교인들의 헌금을 통해 십오 년째 정치적 내용이 아닌 성경과 선교 관련 내용만 북한에 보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박정호 큰샘 대표는 탈북민들의 전단이 김씨 정권의 최고 존엄을 건드렸기 때문에 중단해야 한다는 한국 내 일부 정치권과 언론의 주장에 대해 그러면 북한 주민들은 계속 폐쇄사회의 노예로 갇혀 살아야 하느냐고 반문했습니다.
한 사람이 존엄이 귀중합니까? 이천오백만이 존엄이 귀중합니까? 저희는 이천오백만 존엄이 더 귀중하거든요.
이민복 대표 등 일부 단체는 그러나 김정남 독살 등 사실을 전하더라도 자유북한운동연합처럼 형님을 살해한 인간백정 등 자극적인 표현은 삼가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남북 간 불필요한 논란 방지를 위해 모든 대북 정보 유입을 비공개로 조용히 진행한다면 대북 전단은 북한 주민들을 깨워 평화적으로 북한을 변화시키는 촉매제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벨기에에 본부를 둔 국제위기감시그룹은 최근 고조된 한국과 북한의 긴장으로 지난 유월 한반도 위기 상황이 전달보다 악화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국제위기감시그룹은 삼 일 위기감시 보고서 유월호에서 북한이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하고 한국의 군사행동을 위협했다면서 이같이 전했습니다. 보고서는 또 한반도 긴장 완화를 위해 한국이 특사 파견을 제안했지만 북한이 거절한 것과 한국 통일부 장관의 사퇴, 또 미한 북핵 수석 대표 간 회동 등 급박하게 돌아간 한반도 상황을 적시했습니다. 국제위기감시그룹은 매월 세계 칠십여 개 지역의 현재 위기와 잠재적 위기 상황을 개선과 불변, 악화 등 삼 단계로 분류해 위기 상황 보고서를 발간하는데 이번에 악화에 포함된 곳은 한반도 외에 말리와 예멘, 베네수엘라 등 열세 개 지역이었습니다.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가 가상화폐 등 가상자산을 악용하는 사이버 금융범죄에 대응하기 위해 마련한 강화된 규정은 북한에 적용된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가상화폐 불법 채굴뿐 아니라 사이버 돈 세탁까지 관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다겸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 에프에이티에프는 삼 일 VOA 보낸 서면 답변을 통해 에프에이티에프는 그동안 가상화폐 등의 가상자산과 관련한 전자송금 등의 가상자산 사업자에 관한 대책을 강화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돈세탁 등 사이버 불법 금융활동에 대응한 노력을 강조하면서 이같이 강화된 가상자산과 관련한 규정은 북한에도 적용된다고 밝혔습니다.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의 이런 입장은 이달 칠월부터 이 년간 신임 의장직을 맡은 독일이 주요 의제로 제시한 사이버 공간 불법 금융 대응이 북한 같은 고위험 국가에 어떻게 적용 가능한지를 묻는 VOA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는 이어 강화된 대책은 북한, 이란 등 자금세탁과 테러 확산 금융의 국제 기준 이행에 있어 중대한 전략적 결함이 있는 고위험 국가에도 적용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의장직을 수행하는 독일은 지난 일 일 가상자산을 이용한 불법 금융활동에 대한 에프에이티에프의 다년간의 노력을 강화하고 이를 다섯 가지 주요 업무 계획 중 하나로 제시했습니다. 북한은 지난 이천십일 년 이후 자금세탁 방지 기구가 분류하는 고위험 국가 중 가장 높은 위험 단계인 대응 조치국에 머물고 있는데 현재 이런 고위험 국가는 북한과 이란뿐입니다. 자금세탁 방지기구는 지난 유월 열린 화상총회에서도 가상자산에 관한 감시를 강화하고 추가 지침서 발행 등을 통해 가상자산의 자금세탁 테러 자금 조달 위험에 관한 이해를 증진할 것이라고 결정했습니다. 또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은 지난해 팔월 보고서에서 가상화폐를 이용한 북한의 자금 세탁을 지적했습니다. 당시 전문가 패널은 북한이 사이버 공격을 감행해 이십억 달러를 탈취했고 이 중 오억 칠천백만 달러가 암호화폐를 탈취해 얻은 수익이라고 추산했습니다. 워싱턴의 민간단체인 신미국 안보센터의 닐 바티아 연구원은 북한은 가상화폐 불법 취득에 가장 정교한 나라일 것이라면서 이를 제재 회피 수단으로 사용해왔다고 지적했습니다.
This has basically been a priority of theirs for several years now in the face of U S and U N sanctions that have tried to close off more traditional ways of raising money.
바티아 연구원은 그러면서 자금세탁 방지기구의 이 같은 조치는 불법 금융행위 대응 체계를 전반적으로 개선할 수 있지만 회원국들이 이를 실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은 북한의 악의적인 사이버 활동이 국제금융체제 건전성과 안정성에 중대한 위협을 제기한다는 내용의 사이버 위협주의보를 지난 사월 정부 부처 합동으로 발령했습니다. VOA 뉴스 지다겸입니다.
미국 정부 산하 독립기구인 국제종교자유위원회는 미국 정부가 북한과 협상을 할 때 안보와 인권 문제를 상호 보완적으로 취급할 것을 트럼프 행정부에 권고했습니다. 국제종교자유위원회는 지난 이일 갱신한 칠월 대북정책 보고서에서 이같이 밝히면서 안보와 인권 조항이 모두 포함된 천구백칠십오 년 미국과 동서유럽 국가 등의 헬싱키 협약에서 착안한 미북 합의 추진을 제안했습니다.
국제종교자유위원회는 미국 정부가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 목표를 미루고 국제적 감시와 조사를 받는 핵무기와 미사일 동결, 그리고 투명성 증진과 인권 존중에 대한 약속을 대가로 최종적인 평화협정 체결을 북한에 제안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위원회는 이어 이런 합의는 한반도 안보 상황이 더 악화되는 것을 막고 동시에 북한의 종교 자유의 점진적 개선을 위한 토대를 마련할 수 있다면서 안보와 경제, 인권 문제와 관련된 포괄적인 원칙을 문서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히고 북한 종교 자유는 여전히 세계 최악 수준이라는 점도 거듭 지적했습니다. 유엔 산하 세계 식량계획 더블유에프피가 북한의 학교와 보육원, 정부기관들이 지난 유월 다시 문을 열게 됨에 따라 주민 칠십칠만 명에 대한 영양 지원을 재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더블유에프피는 최근 발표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국제적 대응 보고서 유월호에서 그동안 북한에서의 생계 지원 활동이 중단됐다면서 이같이 전했습니다. 보고서는 또 북한 어린이의 팔십오 퍼센트가 공공기관을 통해 음식을 섭취하는데 각 지역의 학교와 유치원 등이 신종 코로나 사태로 휴교를 연장함에 따라 어린이들의 영양 상태를 파악해야 하는 과제가 남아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북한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을 지원하기 위한 더블유에프피의 목표 모금액은 이천칠백오십만 달러이며 지금까지 팔십구 퍼센트가 모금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